올바른 역사를 알리는 개념찬 역사 버라이어티 극장 라디오 반민특위 드라마. 영아 살해된 반민특위 제1화 체포.
최승두!
넌!
반민특위 조사관 강우식입니다. 반민 혐의로 당신을 체포합니다.
거기서!
일제 잔재의 청산과 독립국가 건설을 바라는 민족의 염원에 따라 반민특위 조사관 활동을 시작합니다.
오지마! 다 죽여버린다!
총발이야! 저항하면 사살한다!
어차피 이래 죽으나 저래 죽으나 마찬가지야. 차라리, 그래, 차라리
안 돼! 그렇게 죽으면 개죽음밖에 안 돼! 최승두, 사죄하고 심판을 받아!
오지 말라니까!
정의와 공정한 판단으로 반민족 행위자들을 심판하여 후손들이 정의로운 세상에 살게 할 것입니다. 공정하게 심판한다. 내가 약속할게. 그러니까 그 총 버려, 승두야.
우식아, 내가 잘못했다. 내가 잘못했어.
가자. 1949년 1월 5일 반민족행위 특별조사위원회 조사관 강우식. 피의자 최승두는 만주에서 독립운동을 하던 중 관동군 특무대 마스후라 노우에게 체포. 고문과 협박을 이기지 못한 그는 동지들의 명단을 넘겨주고 말았고, 그 후 마스후라 노우의 개인 밀정 노릇을 했음. 이하 최승두의 구체적 반민행위에 대한 본인 진술서를 첨부함. 최승두 씨, 작성된 조서에 이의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모두 사실입니다.
그럼 이로써 조사 끝내겠습니다.
두 사람은 만주에서 독립운동을 했던 동지였다. 최승두의 변절로 숱한 동지들이 체포되거나 사살당했고 강우식 또한 죽을 고비를 몇 차례나 넘겼다.
넌 엄한 처벌을 받을 거야. 부당한 재산은 몰수될 거고.
알고 있어. 죄값을 치른다고 생각하니 차라리 마음 편하다.
강우식의 마음은 심란했다. 배신자에 대한 적개심은 누그러졌고 옛 동지에 대한 연민이 일었다. 강우식은 담배에 불을 붙여 건넸다. 뽀얀 담배 연기가 조사실 천장으로 올라갔다.
해방이 되고 몇 번이나 자살할까 생각했었다. 더러운 목숨 내 손으로 끊고 싶었거든. 결국 못했어. 난 그럴 용기조차 없는 위인이니까. 그런데 이상하게도 아무도 내 죄를 묻지 않았어.
최승두의 말은 사실이었다. 해방이 되었지만 친일파들은 아무런 처벌을 받지 않았다. 오히려 미군정의 보호 아래 승승장구하며 나라를 장악했다. 그런 점에서 반민특위는 너무 늦게 만들어졌다.
한날은 술을 잔뜩 먹고 경찰서에 갔다. 자수하려고. 날 처벌해달라고. 그런데 마스우라노 그 사람이 있었어. 내 손톱을 하나하나 뽑을 때 그 웃음 그대로. 무서웠어. 도망치듯 나와버렸고 그날 이후 고향에 내려와 숨어버렸다.
잠깐만. 마스후라노. 그자가 경찰에 있었어?
간부인 것 같았어.
아니, 그 사람 일본인 아니었나?
나도 그런 줄 알았는데 아니었나 봐.
혹시 그자의 조선 이름이 뭔지 알고 있어?
아니, 몰라. 그냥 나와버렸으니까.
강우식은 사진들을 잔뜩 가져와 펼쳐놓았다. 그들은 모두 친일 혐의가 있는 경찰 현직 간부들이었다.
잘 봐봐. 천천히.
이 사람이야.
<laughs>
영감님, 한 잔 더 드시어요.
이 나만 취해서 되겠느냐? 이년아, 너도 한 잔 먹어라. <laughs>
옥향이만 입인가요? 저도 한 잔 주시어요.
그래, 그래, 오냐, 오냐. 대신 노래 한 곡 불러봐라. 그럼 내 한 잔 주마. <laughs>
비켜! 여기 있는 거 다 알아. 비키라니까.
거 밖에 무슨 소란이냐?
문이 열리고 박 사장이 들어왔다. 그는 몹시 불안하고 다급해 보였다. 노상철은 잠깐 인상을 찌푸렸다가 이내 호탕하게 웃었다.
<laughs> 여긴 어쩐 일이요?
노형, 나하고 얘기 좀 하오, 응?
<clears throat> 일단 이리 앉으시오. 기왕에 오신 거 술 한잔 하시오. 니년들 뭐하고 있어? 어서 술 한잔 따라드리지 않고.
네.
지금 내가 한가하게 술이나 퍼먹고 있을 판국이 아니잖소. 노형, 내 어찌하면 좋겠소, 응?
<laughs> 아니, 뭘 어떡하겠어. 뭐, 너무 불안해하지 말라니까.
반민자 명부에 내 이름이 떡하니 올라와 있단 말이오.
박 사장,
방 안에는 잠깐의 침묵이 흘렀다. 노상철은 말없이 술을 몇 잔 들이켰다.
너희들 나가 있거라.
예. 기생들이 모두 밖으로 나갔다. 박 사장은 노상철 앞에 아예 무릎을 꿇고 앉아 사정했다.
특위에서 날 언제 체포하러 들이닥칠지 모르지 않소. 요즘 내가 도통 잠을 잘 수가 없어. 날 좀 살려주시오, 응?
정 그러면 해외로 도피하시오. 일본이나 미국으로 건너가오. 수일 내로 떠날 수 있게 내 손 써드리지.
그건 안 돼요. 내 재산은 어떡하라고?
재산?
반민자들 재산은 몰수한다지 않소. 지금은 현금으로 바꾸는 것도 여의치 않은 판국이요.
<laughs> 이 난국에 그깟 재산이 문제다.
그깟 재산이라니. 어떻게 모은 재산인데 그걸 그냥 내주고 몸만 피신하란 말이요. <laughs> 절대 안 될 말이지.
어이, 박 사장, 돈은 둘째고 일단 몸부터 건사해야지.
나한텐 돈이나 목숨이나 매한가지란 말이요. 빌어먹을 놈들, 뼈 빠지게 사업해서 번 돈을 제멋대로 강탈하겠다니.
공산당 패나 하는 짓을. 반민법? 이건 망민법이요, 망민법.
박 사장의 우는 소리를 듣고 있자니 노상철은 짜증이 확 치밀었다.
어이, 이도 저도 아니면 그냥 숨어 계시오.
숨으라니. 아니, 내가 무슨 두더지요? 숨어있게.
그럼 돌아다니시든가. <clears throat> 내 보기엔 특위에 체포되기 전에 등짝에 나시 꽂혀 객사할 거요.
뭐요?
박사장 고리채 놀이에 걸려 목맨 사람이 어디 한둘인가. 하긴 내가 뒤를 안 봐줬으면 벌써 죽었겠지.
노형, 말이 너무 심하오.
그냥 자수라도 하시든가. 뭐, 그 정상 참작하면 재산을 다 뺏겨야 하겠어.
남 말하듯 그러는 게 아니오. 만약 잘못되기라도 하면 절대 나 혼자 죽지는 않을 거요.
지금 날 협박하는 거요?
노상철의 눈썹이 치켜 올라갔다. 박 사장은 섬뜩했다. 하지만 기왕에 터진 일이다 싶어 눈을 질끈 감고 마구 쏟아내기 시작했다.
어차피 노경감이나 나나 서로 얽히고 설킨 사이 아니오. 그러고 보면 사람 팔자 참 불공평하지. 나야 일본 놈들 밑에서 돈이나 좀 벌었을 뿐인데 이렇게 쫓기는 신세가 되고, 정작 독립군들 때려잡았던 노형은 활개를 치고 있으니 내 이거 억울해서?
술상이 엎어졌다. 노상철은 벽에 걸린 일본도를 꺼내들었다.
노형, 살려주시오.
어디서 그따위 헛소리를 지껄여. 내가 때려잡은 놈들은 전부 빨갱이들이란 말이다. 관동군 특무대가 어디 쉬운 일 같나? 목숨 걸고 싸운 일이었다. 내 손 냄새를 맡아봐라. 어떤가? 피냄새가 나지. 네 손엔 돈 냄새가 나겠지만 내 손엔 빨갱이들의 피냄새가 난다.
미안하오. 내가 잘못했어.
쓸데없는 소리 지껄였다간 니놈 피냄새까지 배일 거다. 알겠나?
알겠어, 알겠어. 살려주시오, 제발.
노상철은 술을 병째 들고 벌컥벌컥 들이켰다. 박 사장은 얼른 젓가락을 들고 안주를 집어들었다.
드시오. 내가 원체 대범치 못해서 이렇게 안절부절이요.
술맛 떨어지니 이만 가시오.
노형, 이 화를 푸시고.
어서 가래도!
알겠어.
시골에 내려가서 숨어 계시오. 편지나 전보는 일절 끊고 내가 연락할 때까지.
실의에 빠진 박 사장이 물러났다. 방 안에 홀로 남은 노상철은 털썩 주저앉았다. 갑자기 흥분하는 바람에 술기운이 확 돌아 어지러웠다. 노상철도 반민특위가 두렵기는 마찬가지였다. 오늘로 벌써 세 번째 소환장이 날아왔다. 수도경찰청 정보과장이란 직책만 아니었으면 벌써 잡혀갔을 것이다.
젠장, 이게 무슨 꼴인가? 아니지, 아니야. 소환장만 보낸 걸로 봐서는 아직 별다른 증거를 못 찾은 거야. 하긴 관동군 특무기록이야 거의 불에 타거나 일본으로 넘어갔으니까. 내일은 부장놈에게 연락을 취해봐야겠고. 그나저나 헌병대에선 왜 여태 연락이 없나?
우울해진 노상철은 일본도를 다시 들었다. 옷을 훌훌 벗어던지더니 벽에 걸린 기모노를 걸쳤다. 그제야 마음이 좀 편해졌다. 노상철은 칼을 휘두르며 흐느적 흐느적 춤을 추기 시작했다.
김이 가요와 <laughs> 지온이야 지온이 사자레 이시노 이와 어떤 날인데
노상철 경감님,
어이, 여기 술이 떨어졌다. 계집들도 다시 들여보내라.
반민특위 조사관 강우식입니다. 당신을 체포하겠...
어서 술 가져오라니까.
만취한 노상철은 무슨 상황인지 파악이 안 되는 모양이었다. 칼을 휘두르고 있어 위험했다. 긴장한 특경대원들은 총을 꺼내들었다.
내가 해결하지. 수갑 줘봐.
강우식은 노상철에게 가까이 다가가더니 갑자기 구두 뒤축을 차면서 소리쳤다.
텐노 헬카 반장!
반장! 반장! 반장!
노상철은 반사적으로 부동자세를 취하며 만세를 불렀다. 그 틈에 노상철의 팔을 꺾어 수갑을 채웠다.
누구냐?
영아 살해된 반민특위. 극작 유성, 연출 강빛분, 출연 안중근, 막시무스, 윤동주, 이배우, 미래, 슈쟁이. 편집 곽PD, 제작 주권방송.